안녕하세요. Do it MySQL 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SQL 시작 전 준비 운동하기로 자, 디디엘과 디엠엘을 빠르게 맛보고 데이터베이스 모델링이 무엇인지 간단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이제 디디엘과 디엠엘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이 데이터베이스를 공부를 하다 보면 또는 데이터베이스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뭐 데이터를 입력한다, 수정한다 이런 얘기를 들을 수도 있지만 의외로 어, 혹시 DDL 스크립트 있어요? 아, 또는 디엠엘이 어떻게 돼요? 라는 얘기로 이러한 데이터베이스 전문 용어로 얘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디디엘은 뭔지, 디엠엘은 뭔지, 그리고 각각의 어, 용어에 따라서 어떠한 기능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SQL 문법에는 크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의 정의 언어라고 불리는 이제 DDL, 뭐 data define language고요. 그다음에 조작 언어라고 불리는 DML, 이제 manipulation language라고 해서 이제 디엠엘이라 부르고요. 마지막으로 디씨엘이라고 해서 control language, 즉 제어를 하는 language다라고 이렇게 세 개의 문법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디디엘이라 그러면 아, 뭔가 데이터를 정의하는 거구나. 또는 디엠엘이라고 하면 아, 우리가 어떤 조작하는 query를 얘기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디디엘이 어떤 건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디엘은 데이터 정의 언어라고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데이터베이스를 정의하는 언어로 테이블 및 스키마를 관리한다 라는 건데요. 자, 테이블이나 스키마라는 단어를 모르셔도 됩니다. 그런데 어, 디디엘은 무엇을 하는 것인지 정도는 일단 이론으로 정도는 저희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려면 일단 데이터베이스가 데이터베이스라는 통을 만들어야 되겠죠. 이러한 통을 만들고 네, 또는 삭제하고 또는 수정하는 명령이 이제 디디엘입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를 만든다고 하면 create database. 자, 굉장히 쉽죠. 저희가 영어에서도 왜 create 한다 그러면 뭔가를 창조한다 또는 만들어낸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잖아요. 그래서 에스큐엘은 대부분의 명령어 이름이 저희가 현실에서 사용하는 용어와 비슷하게 네, 정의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create database라고 하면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고요. 뭐 create table 이러면 테이블을 생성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alter table 이러면 이제 테이블을 수정할 수 있는 작업을 하게 되고요. 뭐 alter database라고 하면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수정할 수 있겠죠. 그다음에 drop. 이제 drop은 저희가 삭제한다는 의미인데요. 뭐 drop database라고 하면 이미 생성된 있는 데이터베이스를 삭제한다. 또는 drop table이라고 하면 생성되어 있는 테이블을 삭제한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truncate라고 있는데요. truncate는 약간 삭제라는 개념보다는 초기화를 한다라는 명령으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데이터 이제 있을 때 어떠한 데이터가 담겨 있는 이 테이블을 우리가 초기화하고 싶어 라고 할 때는 뭐 delete 문을 통해서 이제 데이터를 삭제할 수 있지만, 이제 삭제는 있는 거를 지우는 거지만 초기화는 저희가 왜 공장 초기화라는 그런 단어를 많이 쓰잖아요. 그런 것처럼 initialize를 하고 싶어 라고 할 때 truncate 구문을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truncate 구문은 테이블에 한해서만 사용한다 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디엠엘은 또 무엇이 있느냐 보면 조작 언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조작은 뭐죠? 우리가 어떠한 상황을 우리한테 맞게 뭔가가 변경하거나 또는 뭐 명령을 내리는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테이블에 입력되어 있는 데이터를 검색하거나 입력하거나 수정하거나 삭제하는 언어를 저희가 디엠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검색한다 라고 하면 이제 select라는 명령을 사용하고요. 이 테이블에 우리가 데이터를 입력하겠어 라고 하면 insert라는 구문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미 입력되어 있는 데이터를 나는 수정하겠어 라고 하면 이제 update라는 구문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를 삭제하고 싶을 때에는 delete라는 명령으로 데이터를 삭제한다. 그런데 제가 조금 전에 테이블에 있는 데이터를 삭제하기 위해서 delete 말고도 또 다른 무엇인가 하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바로 truncate입니다. Truncate는 초기화를 시키는 거지 데이터를 네, 삭제한다라는 개념에서는 의미가 비슷할 수 있지만 데이터의 삭제는 현재 있는 테이블에서의 상태를 그대로 두고 데이터만 실제로 삭제하는 거고요. Truncate 같은 경우에는 테이블의 어떠한 속성을 초기화합니다. 어, 간단히 예를 들면 저희가 이제 뭐 한 행이 입력될 때마다 auto increment로 숫자가 부여되는 것이 있었어 라고 했을 때 delete 이미 데이터가 다섯 개까지 돼 있으면 이미 오라는 값이 있겠죠. 그러면 delete를 통해서 모든 데이터를 삭제하고 그 다음 데이터를 입력하면 어, 자동 증가하기 때문에 실제로 과거에 다섯 건의 데이터가 있었고 뭐 지금은 지우고 없다고 해도 과거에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 번호는 육부터 시작되는 순차를 발급하게 되는데 저희가 truncate라고 하게 되면 truncate 명령 이후에 들어온 데이터는 다시 일부터 초기화가 돼서 순차 발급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테이블을 초기화하는 거는 truncate, 그냥 있는 데이터만 삭제하겠다라고 하면 delete라는 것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나중에 좀 더 뒤에 가면 배우겠지만 delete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조건을 주어서 원하는 데이터만 삭제할 수 있고요. Truncate는 초기화하기 때문에 어떠한 조건을 줄 수 없이 무조건 모든 테이블이 네, initialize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데이터베이스의 생성 및 삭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데이터베이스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최상단의 단위예요. 즉, 우리가 어떠한 데이터를 어, 입력하고 싶어. 즉, 우리가 만들어낸 데이터를 뭔가 insert해서 저장하고 싶어 라고 하면 테이블이 있어야 되는데요. 이러한 테이블은 또 반드시 데이터베이스에 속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하단에 보이시는 그림처럼 자, 데이터베이스라는 그 안에 테이블이라는 것들이 있고요. 그 테이블 안에 여러분들의 데이터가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내에는 이제 여러 가지 스키마들이 있는데요. 어, 스-, 하-, 스키마는 이제 하나의 개체에 대한 소유권 같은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때로는 우리가 뭐 스키마가 어떻게 돼요 해서 뭐 테이블 구조를 물어볼 때도 스키마라는, 어, 뭐 그런 용어를 사용하긴 하는데, 정확히는 스키마는 사실은 하나의 개체에 대한 속성을 나타내는 거고요. 그 속성 중에 하나가 테이블이기 때문에 저희가 일반적으로 뭐 테이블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또는 스키마라고 네, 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엄밀히 말하면 이 두 개는 조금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스키마에서는 테이블이나 view, 저장 프로시저 같은 여러 가지 데이터베이스의 개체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뭐 테이블이나 view, 저장 프로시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책의 뒷부분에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네, 이 장에서는 그냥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구나 라는 정도로만 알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이에스큐엘에서는 데이터베이스의 개수를 거의 무제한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뭐 진짜 밑도 끝도 없이 영원히 만들어낼 수 있냐라기보다는 오에스의 파일 개수 제한에 따르고 있습니다. 물론 그 파일 개수 제한 자체가 뭐 만 개, 이만 개가 아니라 몇십만 개이기 때문에 뭐 여러분이 거기까지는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할 일이 아마 거의 없, 특수한 상황 빼고는 없다고 보는데, 아무튼 굉장히 많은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낼 수 있다. 즉 지금 여러분이 설치한 거는 마이에스큐엘은 이제 데이터베이스의 서버이고요. 그 안에 논리적으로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논리적인 개체, 이제 여기에서 보면 제가 이제 아까 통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그런 통을 여러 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림에 보시면 뭐 Do it 에스큐엘이란 데이터베이스가 있고요. 또 우리가 이제 실습을 할 때 주요로 사용하게 될 뭐 사키라라는 데이터베이스가 있고요. 또는 이제 나중에 가면 또 여러분이 원하는 데이터를 담을 수 있는 그런 데이터베이스를 create 구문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앞에서 저희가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할 때는 디디엘 구문 중에 하나인 create 문을 사용해서 만들 수가 있다. 그래서 기본 문법은 create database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적으면 된다. 인데요. 어, 예를 들면 저희가 이제 do it mysql이라는 이름으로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하는 이제 실습이 책에 적혀 있는데, 그러면 create database 그리고 do it mysql이라고 입력을 하고 이제 query를 실행하면 데이터베이스가 생성이 되겠죠. 네. 그러면 반대로 데이터베이스를 삭제한다 라고 하면 제가 이제 drop 구문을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drop database의 뒤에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입력하는데, 방금 우리가 만들었던 데이터베이스를 삭제할 거면 drop database에 do it mysql이라고 해서 query를 실행하면 생성되어 있는 데이터베이스가 삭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테이블인데요. 네, 테이블은 이제 열과 행의 모음으로 구성되어 있고, 뭐 행 레코드나 tuple이라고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테이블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는데, 사실 이러한 정의는 책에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테이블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마이에스큐엘에서는 뭐 여러 개 만들 수 있고요. 이노디비라는 이제 storage 엔진이 있어요. 아마 지금 여러분이 설치한 버전은 기본적으로 InnoDB storage라는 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사십억 개의 테이블을 만드는데, 뭐 특수한 경우 빼고는 아마 이 개수까지 테이블을 만든 일은 거의 없겠죠. 네, 저 같은 경우도 아직 뭐 사십억 개의 백분의 일 해당하는 개수도 아직 만들어 보진 않았는데, 네, 굉장히 많은 테이블을 만들 수 있다. 자, 중요한 것은 이제 또 저희가 테이블을 생성할 때에는 create라고 하는 디디엘문을 사용해서 만들 수가 있다. 그런데 이번에는 create table 하고 테이블 이름만 입력해서는 만들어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데이터를 담고 있는 어, 구조를 설계를 해야 하기 때문에 각각의 열이 어떠한 column의 이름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 열에는 어떠한 데이터가 들어오는지 열에 대한 속성을 지정해야 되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 같은 경우는 create database라고 해서 데이터베이스 이름만 지정하면 되지만 테이블은 실제 데이터의 속성까지 지정해야 돼서 조금 더 많은 명령이 필요하다. 그래서 현재 화면에 보시면 create table 해서 do it create table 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생성을 해요. 그런데 여기에 제가 column 일, column 이, column 삼으로 해서 총 세 개의 열을 만들 거고요. column 일은 이제 int 숫자형이죠. 숫자형의 속성이야. 이 뜻은 아, 이 열에는 숫자 외에 다른 거는 들어올 수가 없어. 그리고 int 같은 게 또 정수형이죠. 네, 그리고 두 번째 column에는 varcharacter 오십이야. 즉 문자열이고 오십 바이트까지 들어올 수 있어. 그 다음에 삼 번에는 date time이라고 해서 삼 번의 column은 날짜형이야. 즉 날짜가 아닌 형식이 들어오면 오류가 발생할 거야 라는 식으로 저희가 테이블에 대한 속성을 정의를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에 대한 삭제는 네, 이전에 저희가 데이터베이스와 비슷하게 네, drop 문을 사용이 되는데 이때 네, 여기 보면 drop 네, table 네, from 아닙니다. 네, drop table do create table 이라고 네, 여러분이 입력을 하면 됩니다. 자, 여기 약간 오타가 있네요. 네, drop from은 아닙니다. 네, drop table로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데이터에 대한 입력, 수정, 삭제인데요. 네, 데이터를 입력할 때는 insert 구문이라는 걸 사용하고요. 네, insert into라고 해서 이제 뭐 테이블 이름을 적고 이제 column에 이름을 나열하고 그다음에 values 해서 이제 값을 넣으면 되는데, 이럴 때 저희가 데이터를 예를 들어 뭐 열 건을 넣는다고 하면 insert, insert, insert 열 번을 입력해도 되지만, 자, 이렇게 될 경우에는 뭐 좀 많이 번거로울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insert 구문 하나에 value 뒤에 값을 넣고 이 값을 괄호로 묶어서 그 괄호 뒤에 넣고자 하는 데이터를 이제 콤마로 연결해서 입력하게 되면 어, 예를 들어 열 건이다 그러면 이제 괄호를 열 개로 묶어서 나열하면 되겠죠. 그러면 여러 개의 데이터를 한 번에 넣어서 이제 입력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뭐 column에 대한 정의를 나열하지 않으면 순차적으로 입력이 되거나 또는 column의 순서에 따라서 입력을 하거나 또는 뭐 지금 책에 좀 자세히 나와 있긴 한데 또 널 값에 따라서 우리가 뭐 생략할 수 있고 없고 뭐 이런 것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각각의 데이터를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조금 더 책을 통해서 네, 자세히 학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데이터 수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업데이트라는 구문을 사용합니다. 이제 업데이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미 데이터가 입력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업데이트, 그다음에 테이블, 테이블명을 적고, 그다음에 세트 이라는 걸 통해서 어느 column을 내가 세트할 거냐, 즉 수정할 거냐 해서 column을 정의하고 그다음에 원하는 값을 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전체 데이터를 변경하면 안 되니까 이제 우리 나는 이 특정 데이터만 할 거야 라고 하는 걸 이제 where문을 통해서 나는 뭐 A라는 데이터만 바꿀 거야, 나는 B라는 데이터만 바꿀 거야 라는 식으로 정의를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데이터 삭제인데요. 삭제는 delete 구문을 사용하고요. 이때는 이제 네, delete 이제 테이블 이름 적고 where. 네, 만약에 where문이 빠지게 되면 전체 데이터가 삭제가 되겠죠. 그래서 항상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모델링인데요. 어, 저희가 데이터를 이제 입력을 하는 그런 통을 만들 때, 즉 통이라고 하기에는 이제 조금 비전문가처럼 보이니까 저희가 데이터베이스와 테이블이라고 지칭을 할게요. 테이블을 설계할 때 과연 내가 어떠한 형식으로 테이블을 설계해야 그나마 조금 더 좋은 구조를 가지고 있는 테이블을 설계할 것인가 라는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가 이러한 작업을 모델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델링은 어, 뭐 정확하게 설명이 돼 있지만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집을 지을 때 사용하는 설계 도면과 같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설계 도면을 보면 집을 지을 때 뭐 이 집의 모양은 사각형이다, 뭐 삼각형이다, 그리고 방은 몇 개가 있고 거실은 어디에 있고 뭐 화장실은 어디에 있으며 하다못해 창문은 어느 쪽으로 나 있는지 문은 어떤 방향으로 열리는지를 다 그려져 있어요. 그런 것처럼 이러한 모든 것들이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 데이터 모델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저희는 이러한 모델링의 이제 형태를 어, 저희가 이알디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Entity Relationship Diagram 해서 이제 저희가 이알디라고 부르는데, 이러한 이알디는 이제 좀 논리적과 물리적 모델링이 있다라는 것을 이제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이 영상에서는 자세히 설명하지 않았지만 어, 책의 부록에 보면 이제 모델링에 대한 설명도 추가되어 있으니 그 부분도 꼭 한번 살펴보시고 혹시라도 나는 모델링에 대해서 조금 더 어, 깊게 공부하고 싶어 라고 하시면 데이터 모델링 또는 데이터베이스 모델링에 관한 또 다른 책을 참고해 보면 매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지금까지 얘기했던 거를 간단히 실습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리 query를 준비했고요. 자, create database라고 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하고 나면 자, 제가 이제 블록을 잡고 control shift enter라고 해서 query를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성이 됐나요? 네, 아직 안 됐군요. 자, 음, query가 실행이 잘 안 되네요. 다시 query를 열고 네, 네, create do it MySQL 됐고, 네, 새로 고침을 하니까 이제 여기 데이터베이스가 생겼죠. 네, 폰트를 좀 키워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삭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삭제를 하고 나면 이제 drop database라고 해서 다시 삭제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테이블을 생성할 텐데 테이블이 있으려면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다시 한번 데이터베이스를 생성을 하고요. refresh 보면 또 do it MySQL이 네, 보이죠? 자, 일단 데이터베이스를 한번 선택을 합니다. 네. 뒤에 콜론이 빠졌네요. 네. 데이터베이스를 선택을 하고 자, create table을 하게 되면 create table, do it, create table 지금 에러가 났네요. select double clicking 돼 있네요. 자, 음, 데이터베이스가 삭제가 됐나 봅니다. 네, 생성을 하고 자, 그 다음에 do it MySQL 하고 자, create database 해서 생성이 됐어요. 자, 여기서도 refresh 한번 하면 테이블이 생성된 것을 볼 수가 있죠. 네. 그리고 네, 현재선 데이터를 넣는 것보다는 삭제 먼저 하는 걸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delete drop table. 네. 그래서 create do it create table을 선택하게 되면 테이블이 삭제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데이터를 입력을 해볼 건데요. 자, 디엠엘이라는 테이블을 만들어 볼게요. do it 디엠엘 해서 테이블을 만들고요. 자, 데이터를 한번 넣어 볼게요. 자, insert 구문으로 넣고 데이터를 조회했더니 와, 데이터가 잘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데이터를 입력을 하는데 자, 이제 column 일에다가 문자 입력이라고 하나를 넣, 넣, 넣을 텐데 자, 문자열 타입이 불일치해요. 왜냐면 이전에는 제가 int로 만드는데 제가 지금 문자를 입력했잖아요. 그랬더니 여기 오류가 났죠. 어, 맞지가 않다. incorrect integer value다. 또는 이제 지금 Do it 디엠엘은 총 세 개의 column인데 제가 두 개의 값만 넣어봤어요. 그랬더니 또 에러가 나요. 여기 보면 column count, column의 개수가 많지 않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데이터를 입력할 때는 열의 속성에 맞는 데이터 형식을 사용해야 된다는 것과 이제 데이터를 입력할 때 이제 예를 들어 전체 열이 아닌 특정 열에만 입력했다라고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반드시 column에 열을 나열해 줘야 된다. 그리고 데이터를 입력하게 되면 네, 정상적으로 들어간 것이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조회해 볼까요? Select all from 네, Do it 디엠엘 해서 데이터를 조회해 보면 네, 정확히 잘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죠. 네. 그리고 업데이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네, 모든 데이터를 네, column 일에 대해서 플러스 십을 하겠습니다. 네, 조회해 보면 네, 십일, 십삼으로 잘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전체 이제 데이터를 한번 삭제를 해볼게요. delete라고 해서 네, 현재 데이터를 삭제하는 delete 명령을 실행했습니다. 그리고 조회해보면 데이터가 다 삭제되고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오늘 어, 뭐 디디엘과 디엠엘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봤고요. 그리고 간단히 실습을 통해서 네, 저희가 어떻게 이제 데이터가 조작이 되고 뭐 입력할 수 있는지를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놀, 데이터 모델링에 대해서도 이제 간단히 살펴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우선 이제 실습을 실질적으로 이제 진행하기 전에 앞으로 테이블을 생성하거나 뭐 삭제하는 거나 또는 입력하거나 뭐 그런 부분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네, 이 부분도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감사합니다.